떨기나무가 타서 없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 세상의 불길은 우리를 불태워 환하게 너를 내라 라고 말하지만 결국 우리의 삶을 잿더미로 만들어 소진시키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사라지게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는 그 뜨거운 불꽃 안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새롭게 타오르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반복되는 별 볼 일 없는 일 같을지라도 분명히 거기에는 기적이 있습니다. 일상의 기적 가운데 모세가 주목하게 하시고 모세의 이름을 친근하게 모세야, 모세야 두 번 부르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그 이름에 담긴 삶의 의미를 되찾게 하여 주시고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신을 벗으라는 것은 우리 삶을 지탱해온 모든 나의 세상적인 가치와 모든 이상과 모든 힘을 내려놓으라는 명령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의 신을 신고 그 거룩한 땅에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 역시 이 신을 벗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앞에 신을 벗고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을 인정하고 오직 주님만 옷 입고 주님의 이력만을 나의 이력으로 삼겠노라 고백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이 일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위대한 구원 역사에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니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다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게 되어지고 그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꼭 신뢰하시고 붙잡기 바랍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은 있기를 멈출 수 없는 분이시며 항상 계신 분, 소멸하는 다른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신 분으로서 나는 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가 어느 사람이 나는 나다라고 과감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인간인 모세는 내가 누구기에 라고 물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는 나다라고 거기에 답변해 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누구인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에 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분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여 담대하게 우리의 삶과 미래를 순간순간 즐기며 또한 기대하며 우리의 손과 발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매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 순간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쁘게 즐기며 만끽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평화의 성도님들과 우리 평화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